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이천이십 년판 최신 공략법 바로 강철의 연금술사에 등장하는 에드워드 엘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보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캐릭터 스펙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릭은 민캐고 이 점 오 tier입니다. 장점 같은 경우는 연성질을 활용해서 긴 스턴기, 밸런스가 그리고 또 좋죠. 초반 임패전에서 폭업이 가능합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전 버전에서는 육 인짜리 돼가지고 상당히 좋았지만 이번 버전이 되면서 약간 팔 인짜로 바뀌면서 그게 좀 단점이죠. 상성은 검은수염, 마다라, 아카드, 우류, 오로치, 사스케, 가아라가 있겠습니다. Let's go. 자신의 손에 따라 좀 좌우가 되는 캐릭이죠. 일단 상대는 렌즈입니다. 어, 뭐야. 자, 그리고 일단 Q스킬 십사 초고요. 장풍기죠. 나름 나쁘지 않은 장풍기 중 하나입니다. 데미지는 좀 약하지만 일단은 상대가 레벨 일 죽겠군요. 자, 집 가야죠. 일단 렌즈니까 견제를 좀 빡세게 할게요. 이 레벨을 견제를 좀 잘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연성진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추가기랑 스턴까지 넣을 수 있죠. 아, 뭐야. 살짝 삥 났는데 껄껄? <laughs> 여유가 넘치는구만. 오, 센스. 아, 뭐야. 이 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스턴이 무려 삼 초. 게다가 나중에 되면은 범위도 길어지기 때문에 좋은 스킬 중에 하나죠. 상대한테 꼴을 한번 줬네요. 자, 우선 이렇게 계속 샘전을 해줍니다. 얘는 팔 인짜리 되기 때문에 옛날에 육 인짜리라서 지금 바로 가면 됐는데 팔이 돼버리면서 살짝 그게 단점이죠.
자, 이렇게 샘전을 일단 압도했죠? 일단은 파일 띄우기 전에 연성진을 하나 여기다 설치를 해줍니다. 미리 설치를 해놔야 돼요. 그리고 팔 레벨을 찍죠. 그리고 이제 셀브도 필수입니다. 셀브가 있어야. 그래, 연성진 하나 깔았다면은 샘전 한번 더 하러 가는 겁니다. 다음 영선, 연성진 쿨타임이 좀 길기 때문에, 자, 그리고 끝나갈 타이밍에 이제 속도의 포션 써서 풀소환. 연성진을 쓰는 방법은 C, V, Q, Q 이걸 빠르게 하면 되는데, 자신이 없다면 일단 Q 스킬 한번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C. 그리고 이걸 쓸 때 상대가 만약에 스턴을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먼저 스턴을 걸고 이렇게 먹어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십이 레벨이 뜨죠. 이걸 실패하게 되면은 검은 피가 남아요. 그러면 상대한테 양념을 다 주게 되는 거죠. 그게 살짝 엘릭 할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죠. 자, 십이 레벨 이제 십일만 찍으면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안전하게 먹고 싶다면 이 중간에다 설치하시고, 그냥 안전하게 먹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아, 몹사가 몇 벌, 몇 벌 뜨는 거야 이거? 뭔데? 자, 본체는 견제를 가주시고 연성진은 그대로 여기다 냅둡니다. 견제를 가면 돼요. 오, 킬딱인데? 와우, 잘 노렸네. 큰 상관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연성진을 아까 깔았던 자리에다가 한번 더 깔아주죠. 그러면은 집에 여기 임페 굳이 있을 필요 없고 집에 있어도 돼요. 그냥 타이밍만 맞춰서 Q를 한번 싹 쏴주시면은 한 번에 먹어집니다. 그럼 연성진을 한번 노려봐야 되는데 분해를 노려봐야 돼요. 분해는 아이젠이나 이제 보스 상대 영웅한테 쓰게 되면은 거대 대포가 생깁니다. 이 거대 대포가 아주 중요해요. 거대 대포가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맞긴 했는데 상대 안으로 들어가겠죠? 우선은 보스에다 써주러 갑시다. 정 급하면은 그냥 아이젠한테 쓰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보스에 써줍시다. 보스의 시간이 다가왔다면. <clears throat> 상대 보스 하나 먹으러 가겠죠? 자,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매, 만약에 상대가 이제 많이, 상대보다 많이 유리하다 하시면은 이십 궁을 먹어도 되고요. 상대보다 좀 불리하다 싶으면은 이십 궁을 그냥 여기다 빼는 방법이 있어요. 임페. 지금 같은 경우는 살짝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럴 때는 차라리 그냥 임페에다 궁을 한번 빠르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이십오 레벨까지 시간이 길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레벨을 그냥 쭉쭉 올리는 게 낫습니다. 그 상대한테 안 따이기 위해서 신도를 하나 맞춰주시고, 안 따이죠 어차피. 방금 회참 쓴 이유는 내가 혹시라도 스턴을 딱 풀게 되면 그 시점에 이제 회참이 맞기 때문에 상대가 노려본 거죠. 어찌됐건 상대도 이십오 레벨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궁을 뺀 저는 지금 더 좋은 상황이죠. 연성진을 이용해서 보스 두 마리 먹어주시고 분해로 세, 번, 세 번째 보스까지 먹겠습니다. 이십 레벨. 분해 싹. 자, 여기서 또 견제를 해줍니다. 먹으러 갔겠죠? 아, 저 거기 있었네. 이럴 때는 빠르게 상대랑 성장 차이를 좀 벌리려면은 빠르게 가마를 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큐더블유만 한번 싹 들으면 가마값 나오죠? 이걸 이용해서 보스를 위주로 털어줍니다. 여기다 미리 연성진 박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 삼십 레벨을 찍어줘야 되는데 우선은 거대 대포를 좀 아껴줍시다. 거대 대포를 아껴야 돼요. 근데 분해가 거의 다 쳤죠? 이러면 뭐 괜찮아요. 그냥 써도 돼요. 한번. 어제 분해 돌기 때문에. 님 가만 놀아요. <laughs> 허허, 친절하구만.
까비. 상대가 지금 가마분타에다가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코가 하나 있네요. 일단 분해로 땅땅땅. 이거 안 죽어요. 하지만 그냥 때려줍니다. 어제 상대 견제 안 오니까 안심하고 먹어줍시다. 궁이 찼죠?
Time. Look around. Can I help
준비물은 그은 두 개, 토든 하나, 이런 식으로 깔아주시고, 상대가 저카포가 지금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빠르게 기다렸다가 브이큐. 아, 잠시만, 씨발. 아, 해루성 맞아가지고 씨, 이런 실수를 다 뺏겼네.
Hello? Can I help?
아, 큐브이를 썼어야 됐나? 살짝 깝이네. 자, 괜찮아요. 어제 상대 못 먹거든요. 오케이. 바로 분해. 이게 엘릭이 좀 궁 먹기가 살짝 애매해요. 이렇게 렌즈같이 약간 긴 스턴기를 가진 상대들은 엘릭 궁 먹기가 살짝 빡세긴 합니다. 견제를 잘할 수 있는 캐릭이라.
Take your time. Look around.
전년한테 은시계를 들어줍니다. 은시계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밖에 쓸 수 없었던 연성진을 총 두 개까지 쓸 수 있죠. 상대 봐주면서 안 오죠? 자, 바로 친구 따주면서 상대에서 개꿀 한번 싹 먹었죠.
Can I help you? Hello?
아, 근데 아까 그 뺏긴 게 크네. 어제 부후전 가야 됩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드래곤 초원에서 다음에 먹어볼게요. 드래곤 초원이 더 낫습니다. 엘릭 궁 먹는 거는
Can I help you?
드래곤 초원이 더 낫겠습니다.
Can I help you?
어, 데미지 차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연성진 두 개를 연속으로 갈아가지고 이렇게 kill 딸 수 있죠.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자, 이번에 드래곤 초원으로 갈게요. 드래곤 초원이 근데 더 먹기가 좀 안전해요. 여기는 몹이 커가지고.
Can I help you?
아, 근데 적합포 벌써 차니? 아니, 적합포가 왜 이렇게 빨리 차지? 자, 이런 식으로 가시를 이용해서 브이큐. 자, 아까 이렇게 먹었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요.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자, 그냥 투메달 까주고 안전하게 성장 쭉.
Hello. Can I help you?
렌즈보다 그냥 다른 캐릭 시키는 게 더 나을, 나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 렌즈 너무 부우전 캐릭이라 킬로 가기가 좀 애매해요.
Hello.
자, 혼틈을 타서 한번 궁을 먹어보도록 합시다. 아이젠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브이큐 바로. 아, 이거 상대 손해죠? 어, 왜 죽어? 왜 죽었니?
Hello. Can I help you?
여기서 한번 이득 한번 챙겼네요.
Hello. Can I help you?
어차피 회전 뺐죠? Kill. 이런 식으로 kill 따주시면서 상대도 근데 은근히 kill 압박 느낄 거예요. 벌써 십오 kill인데 어차피 이제 올텍 까게 되면은 kill 따기 좀 애매하죠. 상대방 회참도 너무 세가지고 미리미리 대비를 해줍시다. 올스탯 좀 올리면서. 아니면 녹아내리기 때문에.
Hello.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도와주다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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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와주다가 왜 백 어택 안 날려?
Our hero has fallen.
아, 안 날려주네. 우물 때문에.
Hello.
아, 까비. 실수.
Can I help you?
와, 근데 드럽게 세다. 나도 약한 게 아닌데 참 데미지 존나 세네.
Our hero has fallen.
아, 근데 불지까지 깠어요. 자, 이거 타이밍 나왔죠? 자, 이번엔 다 내 거죠. 아, 근데 회참을 썼는데 계속 안 나가네? 십구 킬?
Our hero has fallen. Hello. Inventory is
공략 처음으로 킬 위험이 생기네. 확실히 근데 이 버전에서
Allied town is under siege.
엘릭이 진짜 많이 안 좋아지긴 했네요.
Hello.
바로 사 메달.
Can I help you?
위험할 때 사 메달이지. 근데 이래도 따일 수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러면 못 딸 텐데 이제 못 따죠. 아무리 그래도 사 메달인데
Hello. More gold is required.
그래 조심은 해야 됩니다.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Hello. Can I help?
언제나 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십구 킬 때는 언제든 따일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가진 채 플레이해야 됩니다. 반피가 깎여버리네. 이만인데 피가. 극장기전을 갈 수밖에 없겠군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드디어 갑니다. 상대 만 이천 데미지에 일 킬 남은 상황. 저는 팔천팔백. 상대보다 힘이 훨씬 높지만 데미지는 딸리죠. 그만큼. 함부로 먼저 갔다가는 제가 kill 위험이 있어요. 일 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공략에서는 거의 극부전 처음 가는 것 같긴 한데 저도 질 수 없으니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번 센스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렌즈가 와 근데 너무 세긴 하네 이 버전.
Hello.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일만 데미지. 이런 극부전은 미스 한 번에 끝나죠. 실수. 실수 한 번에 끝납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잘 들어야 돼요. 땅! 그렇죠. 지지. 이렇게 극부전은 한방 싸움. 아 근데 힘들긴 했네. 렌즈에 이 회참이 너무 아파가지고 all stat을 진짜 너무 많이 박았어요. 지금 보통 민첩 박았으면은 한 만 육천, 칠천 되면 됐, 됐겠는데 그게 좀 살짝 아쉽네요. 저는 엘릭 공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엘릭 신버전 되면서 별로 안 좋아졌기 때문에 그냥 하지 마세요.